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A조의 승자전. 먼저 이곳이 피오에스의 문준희 선수의 진영입니다. 문준희 선수는 한 시에, 한 시에 프로토스고요. 가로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열한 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임요환 선수의 진영이죠.
예.
아, 임요환 선수, 이제 한글 채팅이 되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가 슬레이어즈 복서, <laughs> 예, 이렇게 한글로.
그렇죠. 예. 아시다시피 그 지난주에 시작한 스타리그부터 일 점 일이 패치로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한글 채팅이 돼요.
네. 네.
예, 그래서 저도 처음에 막 신기해서 막 해봤습니다. 근데 배틀넷 상에서는 좀 한글이니까 더 편하게 좀 나쁜 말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일단 포르테는 뭐 잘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세게 라는 뜻이죠. 아, 예.
세게 한판 붙어보란 뜻이죠.
그렇죠. 예, 중앙에서의 전면전, 루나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센터 지역에 건물을 거의 건설할 수가 없다는 점이 루나와의 공통점이고, 엄재경 해설위원이 말씀하신 약간 앞에 멀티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시작은 언덕형에서 시작을 해도 언덕형 맵이라고 부르기가 뭐예요.
네.
예, 언덕의 본진에 그 집 지을 곳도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차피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약간의 언덕형을 가장한 개방형 평지 맵이라고 해도 뭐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근데 일단 임요환 선수는 그 이렇게 이 어, 기요틴의 두 번째 입구 같은, 예, 막고 나서 이제 멀티를 먹는 그쪽 입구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거기에 이제 테란이 나와가지고 예, barracks 하나하고 supply depot를 입구가 막히기 때문에 어, 거기를 틀어 막고 수비를 하면서 후반을 도모하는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데, 예,
어, 가스러시.
어, 가스러시 들어갔나요?
일단은 아예 입구를 안 막는, 예, 이런 형태의 플레이를 하고 있죠.
네.
그러다가 바로, 예, probe에게 가스러시 지금 맞았고요.
네, 임요환 선수의 열혈 팬이신가 봅니다.
어, 네, 임요환 선수 경기하는 진지한 모습이 카메라에 담기고 있고요.
네, 기록으로 지금 남기시고 계세요. 네. 일단 이 포르테에 대한 선수들의 반응은 어, 뭐 머큐리는 프로토스가 어려웠고, 뭐 비프로스트는 저그가 어려웠고, 어, 그리고 이 맵은 테란 유저들이 좀 어려운 소리를 많이 해요. 그러나 그동안의 테란 유저들이 주로 맵 처음 나오면 가장 싫은 소리 많이 했던 게 주로 테란 유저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조만간 또 테란은 팔법을 가지고 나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나 네, 당장 지금 상황처럼 프로토스 대 테란 같은 경우에 특히 이렇게 가로 방향에 걸렸고, 프로토스가 테란이 언덕 아래로만 못 나오게 최대한 압박만 해주면 결국 테란은 자멸할 수 있는 맵입니다.
그러나, 예, 예.
네.
그러나, 예, 지금은, 예,
건물을 질 데가 없어요.
그렇죠.
지금은 가스러시가 성공을 하고, 예, 지금 임요환 선수의 refinery 타이밍이 무지하게 늦어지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런, 그런 상태인데 가로라고 하는 거는 테란한테 좋은 게 아니죠.
맞아요. Zealot 달리죠.
그렇죠. 아주 나쁜 거예요,
예.
예.
지금은요.
지금은 임요환 선수가 그냥 refinery를 제 타이밍에 지어가지고, 예, 그렇게 그냥 메카닉이 제대로 그냥 운영이 되면은 문준희 선수가 오히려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이제, 어, vulture 탱크 한 방 밀고 나오면 거리도 가깝고 굉장히 힘들겠구나. 근데, 어, 지금은 메카닉이 굉장히 늦어진 상황이라 가지고,
예. 그러니까 임요환 선수가 결론적으로 앞마당까지 내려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좀 상황을 팽팽하게 만들지, 테란이나 프로토스 한쪽으로 넘어갈지 상황이고,
네.
예.
지금처럼 본진에서만 지금 아래쪽에 멀티가 가스 멀티거든요. 거길 꼭 먹어야지 그 투팩 쓰리팩 넘어가서 잘 돌아간단 말이에요. 메카닉 물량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요.
근데 그 전에는 임요환 선수가 지금 뭘 선택을 해야 되냐면 거의 필수 불가결하게 투팩을 선택해야 돼요. 왜냐면 내려갈 수가 없거든요, 원팩으로는.
네.
그렇죠.
네, 아예 수비 틀어 맞고 dropship을 쓰는데 그것도 성공 가능성이 별로 없고요.
자, 무조건 내려와야 되는데, 아, Zealot으로 일단 마린 두기 잡아냈고요.
아, 예. 지금은 또 one zealot인 줄 알고 임요환 선수가 먼저 내려왔다가 two zealot이에요.
네.
어, 그래도 입구가 좁은 것을 잘 이용을 해가지고 에스씨브이 블로킹을 잘, 예, 해줬습니다만, 아, 어쨌건, 예, 저 안에서만, 예, 예,
어, three zealot.
Zealot 계속 오는데요.
저 안에서만 테란이 계속 버티기를 하고 있으면 건물 지을 데가 없습니다.
워낙 좋아요.
예, 안 내려올 수가 없거든요, 이 맵은.
네, 자,
예, 또 지금,
어!
들어가죠. Zealot 세 개 들어갔어요. 마린 한 개 잡았고.
예, 입구도 제대로 못 막았어요, 지금.
야, 그래도, 예.
팩, 예, 팩토리의 위치가,
예, 그래도, 예, 예.
아.
순간적으로 벙커 위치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자, 그런데 마린 숫자. 아, 그런데 타이밍 맞게.
예, 팩토리 만드는 에스씨브이를 잡아줘야죠.
야, 벙커맨이 일단 완성이 됐고, Zealot 한 개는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예.
아, 그러나 에스씨브이에 의해서 잡히네요.
아, 예. zealot이 좀 아픈 zealot이었죠.
야, 확실히, 예, 그런 이, 어, 예, 국지적인 이런, 어, 소규모 어떤, 예, 유닛의 컨트롤 이거는 거의 뭐, 예, 앞으로 뭐 몇 년 더 지나도,
네.
제가,
어, 예, 이 정도 급은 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
네.
예, 최강이죠.
일단 그 최강의 컨트롤로 문준희 선수의 Zealot들을 잡아줬고, 문제는 임요환 선수가 본진 바로 이 어, 자신의 진영 안쪽에만 갇혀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건데 내려오기 위한 몸부림을 임요환 선수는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프로게이머들 사이에서도 무빙 샷의 개념이 없을 때 임요환 선수는 레이스로
와, 야.
아,
mutal 잡으면서 무빙 샷을 했었습니다. 예, 그때, 그때는 보는 사람도 몰랐죠.
네,
저게 이상하다.
네,
다른 사람보다 잘 잡네. 예, 그게 그냥 단순하게 컨트롤 차이인 줄 알았는데 진짜 임요환 선수가 무빙 샷의 거의 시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맞아요.
예, 예, 지금 일, 일, 임요환 선수는 지금 굉장한 위기 상황이다라고 스스로, 예, 이 상황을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예,
예, 몰래 멀티를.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는 아주 도박적인 플레이예요.
네,
예.
예, 그렇긴 합니다만, 그 뭐, 뭐 여러 가지 전략적인 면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면에서 임요환 선수가 최연성 선수에게 많은 영향을 주었는데, 최연성 선수의 무언가 좀 이런 눈구라리 갖고 이 좀 너구리 같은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럼요, 예.
정말 이 상대방 심리에 완전히 이런 사각을 파고드는 이런 몰래멀티, 최연성 선수 몰래멀티 성공률 최강 아닙니까?
싱글싱글싱글 하면서, <laughs> 예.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임요환 선수가 다 그런 플레이를 좀 해주고 있는데,
예.
네.
문준희 선수가 지금, 예, 다른
어, 그렇죠.
오.
스타팅에다가 설마 센터를 짓고 있으리라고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그 부분과 좀 일맥상통하는 점은 테란이 언덕 아래로만 못 튀어나오게 하면 팩토리, 아, 잘 심시티 잘해봤자 두
예.
아,
개거든요, 두 개.
네.
두 개니까 팩토리 두 개 병력은 얼마나 되겠어라는 생각으로 문준희 선수가 일단 언덕 아래로만 못 내려오게 하면 내가 이긴다, 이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예, 지금 문제는 바로 저겁니다.
야, 예. 어, 예, 예. 지금 문준희, 예.
임요환 선수 다섯 시 멀티를 언제 발견하느냐에 따라서 문준희 선수는 이기고 지고가 달렸어요.
그쵸.
지금
예, 지금
그럼요.
발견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예.
문준희 선수가 조금 전에 그 문준희 선수 그림이 잡혔는데, 갸웃, 예, 갸웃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뭘까? 예.
문준희 선수가 팀 내에서 테란 그 선수들하고 연습할 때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부분 되건 안 되건 일단 내려와서 두 번째 입구 쪽에다가 건물로 바리케이트를 짓고 그걸 막느냐 못 막느냐로 어떤 테란들이 승부를 많이 봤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그, 예, 기요틴에서의 경기처럼. 근데 지금 임요환 선수처럼, 예, 좀 문준희 선수 입장에서는 임요환 선수가 멀티할 만한 곳에 병력 갖다 놓고 pylon 지어놓고, 어?
예.
뭐지? 뭐 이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아직까지 움직임이 없고.
문준희 선수의 개인 화면에서 보면은 지금 미니맵 딱 펴진 게 원팩밖에 안 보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starport를 뒤쪽에 만들었거나 등등의 starport에 대한 대비, dropship에 대한 대비를 하기 위해서 dragoon들이 흩뿌려져 있는 상태이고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즉, 어, 연습할 때 어떤 그 앞마당으로 못 내려오게 하는, 예, 뭐 어차피 포르테 형태 자체가 테란만 못 내려오게 하면 어차피 자멸이에요. 테란은 심시티를 할 데가 없거든요.
그럼요.
그 점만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다섯 시고, 예.
저, 예, 저기, 저기다가, 예, 수비라인 갖추지도 않죠.
아.
예, 그리고
<laughs>
아, 심리전!
임요환 선수, 예, 은근한 심리전, 두 선수가
예.
예.
서로 좀 친하거든요.
아, 예. 지금 임요환 선수가 좁다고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은근한 심리전, 아, 예, 좁아서 지금 수비티 못하는데 나갈 수도 없고, 문준희 선수는 저 얘기에 좀 말려들기가 쉬운 게, 못 내려오게만 어떻게, 지금 또 임요환 선수도 지금 약간씩 내려오면서 심리전을 걸어주고 있어요.
나, 예. 예.
참, 예.
워낙 선수들이 전에도 심리전 많이 걸었습니다만, 한글 채팅되니까 심리전, 예, 제대로 걸립니다.
예,
예.
예.
눈물을 흘리는 모습.
아.
이, 뭐, 종종 이제 영어를 잘하는 외국 선수들도 있지만,
예, 참.
네.
프로게이머들 선수들 중에서 이제 영어 잘하는 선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영어로 채팅이 딱 오면 무시.
<laughs>
I don't know 에이비씨 이런 선수도 있습니다.
예.
예, 어쨌든, 근데 지금 한글로 오니까 그게 심리전이 더 잘 돼요.
그럼요. 자, 일단 아래쪽에 있는 pylon은 제거가 되겠고, 아, 문제는 저 임요환 선수의 몰래 멀티 다섯 시 멀티예요. 아직까지도 문준희 선수는 전혀 새까맣게 꿈에도 모르고 있는 상태인데.
예.
야, 그래도 임요환 선수 또 저 지역에다가 지금 뭐, 뭐 벙커라도 짓고, 팩토리 짓고 어쩌고 이런 거 아예 안 하고,
문준희 선수의 개인 화면,
그, 네.
자원만 캡니다, 그냥.
공짜 멀티 돌아가면서, 저거는 들켰으면은 들킬 때 그냥 버리고 오겠다라는 계산이에요.
와, 그리고, 예. 예. 그럼요. 이를 악물고 나는 여기를 지금 먹는 거야. 이런 지금 이, 예, 좀 연기죠, 연기 일종의.
예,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다섯 시를 들켜서 dragoon에게 이 지역을 털린다고 하더라도 임요환 선수는 앞마당이 그때부터 돌아갑니다.
그럼요. 자, 지금까지 먹은 자원으로도 충분히 임요환 선수 가치가 있었고, 자, 이제는 아, 문준희 선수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 흐름이 많이 지금 달라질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임요환 선수가 아, 리드하고 있어요.
네, vulture용 팩토리를 밑에다 따닥따닥 붙여서 만들고 있고, 아, 지금
네.
참,
문준희 선수가 예상하지 못한, 못한 만큼의 물량이 이제 쏟아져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요.
정말 한때 그, 예, 이 무협 매니아들을 아주 뜨겁게 달궜던 그 김용의 그 각종 무협 소설들을 보면은, 예, 주인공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박정석은 곽정 같고 임요환은 양과 같다. 예, 이런 생각을 좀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완전히 지금, 예, 지혜로, 예, 어, 심리전과, 예, 이런 걸로 지금 승부를 보고 있는 거죠.
네. 아, 임요환 선수 그러면서 이제 앞마당으로 또 command center 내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쌓이는 물량. 자, 문준희 선수가 이 갑작스럽게 쏟아져 나오는 임요환 선수의 물량을 어떻게 감당할지.
이거는, 아, 참, 아니, 예, 이렇게 되면은 그 임요환 선수를 완전히 그 본진에 묶어놨고, 아, 아, 예, 이제 발견한
거의 가네요. 네.
아,
건가요? 예.
많이 늦었지만 갑니다.
예, 묶어놨고,
네.
그러나 vulture가 또 막으러 오네요.
예.
아,
그리고 이,
그러네요.
이거.
임요환 선수가 이제 그 앞마당 정도 먹고 그러면 나는 다른 스타팅도 먹어야지.
아, 임요환 선수 끝까지 다섯 시 못 가게 하는 저, 저 심리전!
예.
일단 zealot은 zealot은 잡아줬고,
네, vulture가 진짜 저 zealot 에스씨브이로 보자마자 미친듯이 달려왔어요.
네.
그거는 zealot만 일단 막아서 다섯 시 쪽을 못 보게 하겠다라는 계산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문준희 선수가 모르는 상태인가요?
아, 네, 예.
지금 알기 때문에
네.
지금, 예.
내려오는 건가요?
개인 화면을 보면 정확하게 나오죠.
예.
지금, 예, 문준희 선수도 지금 다섯 시 지역을, 어, 예, 예.
네, 아직 몰라요. 이제 확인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죠.
근데 또 알았다 손 치더라도 저기다 굉장히 많은 병력을 배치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 문준희.
몰라요. 아직까지
네, 미니맵에
예.
몰라요.
없습니다. 없어요.
없지요.
예, 저기다가 너무 많은 병력을 배치하게 되면은 임요환 선수의 본진에서 쏟아져 나오는 병력들이,
아, 이제야, 이제야 문준희 선수가 파악을 합니다.
화가 나는 거죠, 보고 나서.
아, 여기에 바로 임요환 선수의 뭔가가 있었구나.
예, 아까 그 눈물은 뭐였지?
네.
<laughs>
네. 아, 약한 척하는 거였죠.
운전적, 예, 운전적 배신을 조금씩 느끼는 거죠.
그쵸, 예. 예, 여자의, 여자의 눈물 비슷한 그런 거였나 보다. 예.
악어의 눈물.
네. 선수들의 눈물은, 예, 이럴 때 강합니다. 자, 이거 임요환 선수 몰래 멀티, 다섯 시 멀티가 드디어 이제 파악이 되긴 했습니다. 문준희 선수가, 네.
그걸 또 기어이 막아내는 임요환 선수.
일단은 지켜내고요. 자, 그리고 문준희 선수 다섯 시 멀티 그냥 내버려 둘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병력들 내려오죠.
야, 그러나, 예. 테라나, 테란하고 프로토스하고 자원 정말 비슷하게 먹고 인구수 비슷하게 쭉 올라가면은 테란이 유리한 겁니다.
어, 예.
분명히. 근데 지금은, 지금은 오히려 자원이라든지 인구수 면에서 테란이 약간, <laughs> 예, 예,
테란이 많아질 것 같아요, 더.
네.
예.
앞서고 있는 것 같은.
아, 이거, 이, 만약에 이제 여기가 이제 수비가 안 되겠다 싶으면 임요환 선수 여차하면 그냥 저기 버리고, 예, 전 병력으로 그냥, 어, 문준희 선수의 본진 쪽으로 진군을 해 들어가도 문준희
어, 네.
네, 그렇죠.
선수가 굉장히 괴로운 상황이에요.
게다가 지금 임요환 선수는 값싼 vulture들 보내서 상대 주력 병력을 줄여주고 있어요.
이거 막을 수 있으면 더 좋은 거고, 예, 못 막으면 진짜 뭐 엄재용 해설위원이 종종 언급을 하시는 김대건 선수가 옛날에 자주 했던 vulture 보내고 앞으로 쑥 가기.
네. 네.
예, 이런 거 해주면 됩니다, 지금. 오히려 그렇게 옛날에 그 플레이처럼 막 불안불안하게 갈 필요 없고 지금은 당당하게 가도 돼요, 임요환 선수. 물량
그렇죠.
그럼요.
예, 아까 탱크, 그렇죠.
충분히 많아요.
예, 거의 한 부대쯤 되는데,
아, 팩토리 숫자 보세요.
게다가 문준희 선수는 여기저기 멀티를 그냥 뿌려놨어야지 테란의 공격 루트가 나눠지는데 정석으로 앞으로 쭉 나와서 앞마당 앞에 앞에까지 미네랄 멀티까지 치고 나왔기 때문에 더더욱 임요환 선수는 정석 진출로 그냥 한 방에 마무리할 수 있어요.
예. 야, 근데, 예, 지금은, 예, 이 문준희 선수의 병력이 많이 이렇게 갈렸을 때, 아, 약간, 예, 임요환 선수가, 예, 나가, 나가는 타이밍을 약간만 더 빨리
한번 과감하게 진출을 하는 것이.
네, 그렇죠.
잡았으면 훨씬 낫을 텐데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조금 늦춰지다가 한 번 막으면 문준희 선수도 이제 물량 튀어나오고 다섯 시 멀티는 안 돌아가고 있으니까요.
네.
그쵸, 예, 예, 문준희 선수가 이제는 정비를 하거든요.
네.
자, 그런데
한 번 여기서 문준희 선수가 막아주느냐 아니냐입니다.
네.
여기서.
자, 임요환 선수의 주력 병력이 진출했어요. 자, 끊임없이 이어지는 탱크들 나오는데요.
야, 근데, 예, 지금, 예, 테란 병력의 면모가, 어, 근데,
자, 일단 zealot들 앞쪽으로 달려야죠.
예.
자, 문준희 선수도 전병력으로 달려가는데 뒤쪽에 있는
아, 테란이 병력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겁니다, 이거는.
예, 예, 병력이 하도 많아서, 예, 그냥 녹였습니다만,
dragoon. 아, 다 녹네요. 다 녹았어요.
아,
예.
야, 저거 다 일구의 시즈 모드를 안 하고, 그냥 통통포로 싸웠으면, 예,
어차피 지금은 물량으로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시즈 모드를 하고 vulture로 오히려 맷집을
네.
예, 더, 더 큰 대승을 할 수 있었죠, 지금은.
준 거죠, 지금 임요환 선수가요.
아, 이렇게 되면 멀티 파괴되는 문준희 선수. 자, 그리고 남은 병력은 이게 다인 것 같은데 너무나 초라한 임요환 선수가 갖고 있는 대군에 비해서는 아, 너무나 초라한데요.
아, 임요환 초반에 몰래 멀티 심리전
예, 지지.
예, 지지.
물량으로, 아, 지지.
<laughs>
아, 문준희 선수.
완전 당한, 이건 당한 거죠, 완전히.
예, 예선에서의 아픔, 본선에서 한번, 예, 갚아주마 하고 나왔는데, 그러나 임요환 선수의 몰래 멀티에 문준희 선수가 무너지고 맙니다.
예.
자, 예선까지 떨어졌던 임요환 선수. 그러나 슬레이어즈 복수입니다. 예, 임요환 선수가 이 승으로 A조에서 듀얼 토너먼트 이 라운드로 조 일 위를 확정지으면서 올라갑니다.